안녕하세요. CN모터스 심규정 매니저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처음으로 인사드리는데요. 앞으로 자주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CN모터스 하면 어떤 차량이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네, 맞습니다. 단연 카니발일 텐데요. 오늘 만나보실 차량도 카니발 하이리무진이지만 평범한 하이리무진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께서 뜨거운 관심 보여주고 계신 CL라인의 하이리무진 버전, 바로 C9 모델입니다. 함께 보시죠. CL라인은 로우 카니발에 2열 VIP 의전용 리무진 시트, 주름 커튼, wooden floor를 탑재하여 순정과 약 600만원 차이로 가성비 있게 구성한 모델입니다. 부가세 환급 버스 전용 차선 이용도 가능한 모델이라 많은 분들께서 뜨거운 관심을 보내주고 계신데요. 보다 가성비 있게 많은 분들께서 CN모터스의 차량을 경험해 보실 수 있도록 만든 모델이기에 출시 6개월 만에 500대 이상 판매되는 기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제 뒤에 있는 C9은 그런 CL라인의 하이리무진 버전인데요. 동일한 실내 구성의 하이리무진 루프를 시공하여 훨씬 넓은 공간감을 누리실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C9은 노블레스 trim 기준 6,950만원부터 시작하고 스타라이트나 리무진 시트, 도어 trimming 등 원하시는 컨버전 옵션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컨버전 옵션 추가 또한 가능합니다. 해당 차량은 조금 특별한 옵션이 추가되어 있는데요. 아마 CN모터스의 애청자 분들 중에서도 처음 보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차량 함께 보실까요? 2열에는 제가 앉아있는 것처럼 VIP 의전용 리무진 시트가 탑재됩니다. 8방향으로 움직이는 전동 시트고요. 통풍 열선을 포함해서 다양한 편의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실내 색상 코튼 베이지 선택하셔서 차량 실내 컬러에 맞는 시트 탑재되었고요. 다이아몬드 패턴을 통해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합니다. 이번 페이스리프트와 함께 시트도 full change 되었는데요. 내구성과 디자인 디테일, 마지막으로 착좌감까지 개선되어 훨씬 나아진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시트 사이드에 물리 버튼이 위치해 있고 통풍 열선을 포함한 시트 포지션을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 바닥을 보시면 코튼 베이지 컬러에 맞는 wood floor도 함께 시공되었는데요. 순정 바닥의 경우 흙이나 먼지가 그대로 앉아서 쉽게 청소하기 어려운 거 다들 알고 계시죠? wood floor를 시공하면 물티슈 등의 청소도구로 쉽게 닦아낼 수 있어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는 옵션 중 하나입니다. 옆에 보이는 주름 커튼 또한 기본 구성에 포함되어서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CL라인 구성이 그대로 하이리무진으로 변경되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차량엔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CN모터스만의 특별한 옵션이 탑재되었는데요. 여러분, 카니발 하이리무진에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는 것 보신 적 있으세요? 이 차에는 바로 CN 파노라마 썬루프가 시공되었습니다. 기아나 타 특장업체에서는 절대 보실 수 없는 카니발 하이리무진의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특허와 각종 인증까지 받아 CN모터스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특별한 옵션이고, 보시는 분들께서 여름에 해 뜨거우면 후석은 너무 더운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드실 것 같은데, 다른 차종의 썬루프와 동일하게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당연히 가려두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썬루프의 경우 가려두었을 때는 실내가 좀 어둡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럴 땐 사이드 무드 램프의 조명을 통해 고급스러운 무드를 챙길 수 있다는 점 또한 장점 중 하나입니다. 하이 리무진의 공간감과 썬루프의 개방감 모두 놓치고 싶지 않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제가 편한 자세로 시트 포지션을 조정해서 실제 공간감은 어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누워보니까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모니터 화면으로 구름 화면 띄워놓은 것보다 이렇게 비 올 땐 비 오고 해 쨍쨍할 땐 쨍쨍해야 개방감이 확 사는 것 같아요. 오늘은 C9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4열 sinking 시트가 탈거되지 않은 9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오늘 보신 차량 당연히 사업자 부가세 환급, 버스 전용 차선 이용 가능하시고, C9의 구성이 너무 좋지만 해당 차량을 보시면서 실내 컨버전 옵션이나 엔진 등이 아쉽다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하이브리드로 변경하여 출고하는 것도 스타라이트나 실내 시트 트리밍 등 옵션을 추가하시는 것도 물론 가능하시니까요. 언제든 편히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CN모터스 심규정 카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